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워주는 7분. 오늘은 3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2장입니다. 먼저 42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49절부터 53절까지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둘레에 있던 사람들이 사태를 보고서 말하였다. 주님, 우리가 칼을 쓸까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의 오른쪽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만해 두어라 하시고 그 사람의 귀를 만져서 고쳐주셨다. 그런 다음에 자기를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강도를 잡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으나 너희는 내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가 판을 치는 때다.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올리브산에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신 다음의 장면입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를 하셨나? 그 기도의 제목이 바로 조금 전 읽었던 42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피할 수 있다면 피하게 해주십시오. 얼마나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앞으로 닥쳐오게 되어질 그 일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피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고백이 그 다음에 곧 이어집니다. 하지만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십시오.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십시오. 그 뒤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바로 이 기도의 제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하면, 아니 사람의 마음대로 하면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버지의 뜻으로 받아들이십니다. 조금 전 읽었던 49절부터 나오는 장면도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던 제자들이 칼을 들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칼을 쓸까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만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늘 있었는데 너희들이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병들과 그들이 나를 잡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은 어둠의 때이기 때문에 내가 넘겨주겠다 말씀하십니다. 복음서의 다른 부분들을 보면 얼마든지 훨씬 많은 천사들이 와서 도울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이 길을 선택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부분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힘이 없어서 잡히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없어서 끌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지만, 힘이 있지만, 자격이 있지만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참으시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장면들을 읽어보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이해할 수 없는 장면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그런 능력 있는 분께서 왜 이런 일들을 당하시나, 왜 이런 곳에서 말 한마디 안 하시나, 왜 이 상황을 뒤집지 않으시나 하는 장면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읽었던 그 42절의 말씀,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내 뜻을 이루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기도 합니다. 이제 앞으로 나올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유대인들의 모습, 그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완전히 대조가 됩니다. 유대인들은, 대제사장들은, 율법학자들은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저항하고 대들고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자 하시는 그 뜨거운 주님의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고 생명을 얻었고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길을 선택하시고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걸으셨던 그 주님의 순종 때문에, 그 십자가 때문에 죽었던 우리가 살게 되었고, 죄의 노예였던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뜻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